손잡거나 안거나 같이 자거나 하는 거.
왜?
어젯밤에 오빠 네가 나한테 입 맞춘 거 알아. 왜 그랬어?
널 사랑하니까.
오빠, 난 동생이야.
상관없어.
왕비서님, 저 중태 오빠 카페 근처예요. 데리러 와주세요.
미안. 내가 잘못한 거 같다.
아니, 그런 말이 아니라 그냥 오빠, 나 무서워.
차에 타.
오빠, 지금 네 감정 너만이 아니라 나한테도 잘못이 있어. 그런데 우리 이러지 말자. 이러는 건 아니잖아.
네, 고 박사님.
아, 오영 씨에게 거짓 진단을 한 의사를 찾았습니다. 아, 신사동 재신병원의 곽호석이라는 사람인데요. 문제가 아주 많은 의사네요.
안과 쪽 신 박사랑 한영병원 이 박사님한테 보잔다 그래.
아, 참, 그리고 아, 수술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. 우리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. 조 박사님도 같은 생각이시고요.
영희가 옷을 남자로 좋아한다는데 돈을 왜 못 달래? 오수가 오빠가 아니면 마음껏 사랑할 수 있잖아. 영희도 오수도 둘 다 띵호하지. 뭐가 문제야? 말리지 마.
그렇게만 해. 그땐 너랑 끝이니까.
야, 너 뭐랬냐? 뭐 나랑 끝이야?
그래, 끝이야.
이게 미쳤나 어디서 콱! 죽을라고.
헤어져.
너 나 안 잡아?
맨날 쓰레기처럼 버려져서 쓰레기처럼 살 거라던 형이 영희 때문에 사람답게 살고 싶대. 난 그렇게 해줄 거야. 영희한테 말하기만 해. 다신 내 얼굴 못 볼 줄 알아.
야, 그래 가라 가! 누가 아쉽냐? 야, 사람답게 살 거면 살아있어야 사람답게 살 거 아니야! 내 꼴통들아!